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일초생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거는 주츠제로고요. 자, 일단 확실히 많이 강해졌습니다. 사백칠 레벨 찍고 왔고요. 자, 돈은 이십삼만 원이고요. 자, 그리고 신전은 영역전개 빼고 다 스킬을 배운 상황입니다. 자, 그럼 <clears throat> 지금 몇 시냐고요? 네, 열두 시 사십육 분입니다. 자, 그럼 가볼까요? 네, 사, 사백칠 렙인데요. 아직도 카타나 못 만들었어요. 철이 안 나오더라고요. 그게 어디였더라? 아, 반대쪽으로 왔네. 이쪽인가? 또 반대쪽으로 왔네. 오, 이쪽인가봐요. 어, 드디어 도착했다. 네, 이십삼만 원 모았고요. 네, 제 목표는요, 카시모 수식 얻기예요. 갑시다. 일단 저는 최대한 빨리 돈을 모아줄 거고요. 아, 퀘스트 잘못 받았. 푸가 한번 써주고요. 이야, 기가 막히게 멋있죠? 잘못 받아 퀘스트. 사백 레벨짜리 이 퀘스트를 받아야 돼. 이거 잘못, 왜 이렇게 잘못 오냐. 여기였던 것 같은데. 거의 다 왔네요. 여기도 아니네? 어디였지? 아, 여기구나. 드디어 찾았네. 자, 사백 레벨 퀘스트 시작하고요. 일단 시작하자마자 바로 풀가. 이야, 시원하다. 확실히 스쿠나 세긴 하네요. 이십오만 원으로 일단 지금 제 목표는요, 백만 원 모으기긴 한데, 백만 원 모을 수 있을까요? 레벨을 올리면서 하면 차마차마 하면 되겠죠. 백만 원 모으지 마시고 그냥 합시다. 음료수 사 따다단 삼십오만 원 되면 바로 치, 거기로 갈 거거든요. 이럴 바에는 그냥 칠십만 원 살, 모을까요? 근데 솔직히 칠십만 원 모으는 거 어렵긴 해. 이와, 역시 쩔어. 삼십오만 원 벌면 바로 갈게요. 한 번에 만 원씩 벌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. 오, 상자깡 두 개 더 모아서 이십 강 할게요. 으이씨. 푸가 한번 써주고요. 삼십만 원 모았다. 자, 삼십오만 원 모았고요. 바꾸겠습니다. 자, 몇 번째냐? 뭐, 안 나왔네? 이게 안 나와? 어, 오늘 운빨 레전드네요. 오늘 운이 안 좋은 거 같으니까 여기까지 할게요. 일바.